후보자님 말씀이 궤변이에요. 왜냐하면 어니스트 앤 영에서는 인턴 했어요. 그리고 그 회사 가기 싫어요. 그런데 딴 데 가기가 지금 무슨 사정이 있었나 봐요. 그 아빠 회사에 아빠 찬스 해서 아빠에서 외부로 갔어요. 그런데 외부 가고 나서 영주권 따고 두 달 있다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자료가 웨이브는 망했으니까 자료 없다 그런데, 그러면 네이버는 회사가 설립했다가 회사가 망하면 입사 자료도 안 내도 되는 거예요. 여기에 굉장히 의혹이 있어요. 미심쩍은 데가 있는데 안 내잖아요. 그게 첫 번째. 그리고 이 후보자께서 얼마나 이게 사실을 왜곡하고 비트느냐 하면요. 지금 우리가 이 장녀가 미국에 가서부터 지금까지 미국에서 살고 있는데 월세 굉장히 월세가 비싼 아파트에 살아요. 주거지에. 그래서 송금 내역 달라니까 달랑 지금 한 장 딱 자료를 줬는데요. 이게 언제 자료냐? 이천이십오 년 시월, 시월 삼십일일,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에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자료, 요 딸랑 한 장 줘요. 이때 외부에 있었나요? 이때 미국에 계속 있었나요? 이 한 장으로 됩니까? 이게 계속 준 자료를 줘야지 이게 불법 송금인지 외화 송금 내역이 어떻게 된 건지 우리가 검증을 할 거잖아요. 그런데 이거 한 장 주고 우리 보고 엿먹으라 해요? 그러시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저는 후보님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후보님의 답변하는 태도, 자료 내는 태도 이런 걸 보면 후보님은 문화관광체육부 장관 하시면 안 돼요. 어떻게 이렇게 살짝 살짝 국민도 속이고 국회의원도 속이고 이렇게 비트십니까?
예.
이거 안 돼요.
그 내가 위원
따님 외국에 보내시고 난 다음에 보낸 송금 내역 다 주십시오. 왜 한 장만 딱 주고 입막음 하려고 그러십니까? 입틀막이세요? 이상입니다.
의원님, 제가 답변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?
예, 제가 그 위원장으로서 이게 제가 얘기하면 편향적이다 이런 얘기 때문에 여태까지 이제 발언을 삼가했는데 구체적인 사실과 이 부분이 없으면 이렇게 추측해서 단정적인 표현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꼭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 조은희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 조금 전에 발언은 좀 속기록에서 삭제했으면 좋겠어요. 아니, 뭐, 뭐냐면 엿먹으라는 거는 그건 아닌 것 같아. 그게 아니, 아니, 그 발언은 이 아이, 그 발언은 내가 보기에는 국민을 대신해서, 국민을 대신해서 질의하는 상황에 단정적으로 이렇게 해서 엿먹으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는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합니까?
후보자한테 엿먹으라고.
난, 난 그렇게 생각 안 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자료를, 자료를 이제 제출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미흡한 부분은 또 제출해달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좀 그렇게 추정을, 추정 내지는 추측을 하고 단정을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